대학에서만 대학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대학에 가지 않아도 지성인의 교양을 쌓을 수 있어요. 신교수의 강의 노트가 여러분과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대학 밖에서 듣는 대학 수업, 신교수의 강의 노트. 자, 그럼 강의실 문을 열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신교수의 강의노트. 오늘은 빛으로 그린 제칠의 예술, 영화의 역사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회에서는 사실상 처음으로 영화다운 영화를 세상에 선보인 것으로 알려진 뤼미에르 형제의 성공과 좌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에 다른 영화 발명가들을 제치고 경쟁에서 승리한 뤼미에르 형제, 그 성공의 비결은 일단 무비 카메라 겸 프로젝터 역할을 했던 기계, 시네마토그래프 그 자체의 우수성에 있었죠. 조립과 분해가 쉬운 단순한 구조에다가 이동과 운반이 편리한 가벼운 무게, 그리고 저렴한 가격, 이 모든 것을 골고루 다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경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단, 이처럼 우수한 시네마토그래프도 결정적인 약점이 있었는데요. 당시의 기술적인 한계 때문에 장시간 영화를 촬영할 수가 없었고, 고작해야 편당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의 영상밖에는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뤼미에르 형제는 사업가 집안 출신답게 이런 약점을 오히려 장점으로 살리는데요. 옴니버스식으로 짧은 영상 여러 개를 하나의 릴에 묶어서 적당한 길이의 영상으로 재구성하고 이걸 하루에 이십 회 이상 상영을 반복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짧은 영상의 개수를 몇 개의 긴 영상으로 묶어서 하루에 총 몇 회를 얼마씩 표값을 받아가면서 상영을 해야 되나, 어, 그렇게 해서 어떻게 최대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가, 이 방정식을 바로 계산을 했다 하는 얘기죠. 역시 수학을 잘하고 이런 회계학적인 마인드가 있어야 사업을 하나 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뤼미에르 형제는 원천 기술의 유출을 막기 위해서도 최선을 다하는데요. 일단 주변에서 들어오는 모든 사업적 제휴를 전부 물리칩니다. 당장의 돈 욕심보다는 화수분처럼 꾸준히 돈을 벌기를 바랬던 것이죠. 그들은 그 누구보다도 자신들이 만든 기계가 어떤 가치가 있었는지 가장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어설프게 누군가와 금방 손을 잡았을 테고요.
그러다가 단물만 쫙 빨리고 말았겠죠. 발명이나 기술의 역사를 보면 이런 경우를 허다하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점에서 뤼미에르 형제는 자신들이 만든 발명품의 가치를 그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알고 있었던 거였죠. 그리고 또한 돈에 대한 자제력도 뛰어났던 편이고요. 하지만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영원한 비밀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이미 뤼미에르 형제 이전에도 영화를 발명한 사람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뤼미에르 형제 이후에도 자체 기술로 영화를 발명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겠죠. 어떻게 보면 영화를 발명한다는 것은 이미 당시에 기술적으로 충분히 무르익었던 일종의 시대 정신이었으니까요. 거기에다가 한술 더 떠서 영화를 상영하기에 좋은 극장들도 새록새록 들어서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던 차에 엄청난 사건이 하나 터지는데요. 아주 대참사가 벌어집니다. 천팔백구십칠 년 오월 사일 파리에서 극장에서 아주 큰 불이 일어납니다. 사망자 숫자만 해도 무려 백이십오 명이나 됐는데요. 특히 그 대부분이 부유층이었던 탓에 사회적인 반향도 아주 더 크게 일어나죠. 자, 이런 얘기하면 누군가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뭐 부유층 죽은 거는 뭐가 다르냐? 아, 물론 지금 관점에서 사람의 목숨은 누구나 다 똑같이 귀하죠. 하지만 타이타닉호가 침몰한 사건이랑 승객을 지붕까지 꽉꽉 채운 인도의 완행열차가 탈선한 사건, 그 두 가지 중에서 지금까지도 영화화되고 있는 거는 어떤 거죠? 마찬가지로 사망자 대부분이 파리의 부유층이었던 이 대형 화재 사건은 뤼미에르 형제의 영화 사업에 아주 결정타를 먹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이 극장의 임시 운영 책임자가 바로 뤼미에르 형제였거든요. 자, 그럼 이런 대형 화재 사건은 도대체 왜 일어났는가? 당시에 필름은 말이죠. 일단 인화성이 굉장히 높은 물질이었습니다. 나중에 화재 사고가 하도 자주 나니까요. 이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결국에는 나중에 우리가 쓰게 되는 필름 카메라에 들어가는 그런 인화성이 훨씬 줄어든 필름이 나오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때 당시에는 필름은 그야말로 아주 완벽한 불쏘시개, 거의 뭐 휘발유와 다름이 없는 그런 수준의 인화성이 아주 높은 물질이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또 이뿐만이 아니라 당시에 필름을 이 대형 상영관에서 빔 프로젝터처럼 쏘려면 말이죠.
그 왜 지금도 프로젝터를 보면 옆에 그 램프 있는 데 있는 그 환풍구에서 아주 뜨거운 공기가 이렇게 쫙 나오잖아요. 뭐 아주 최근에 등장한 이제 소형 그 엘이디 등을 쓰는 그런 프로젝터를 제외하면 말이죠. 그런데 이 예전에는 이런 전기 램프가 아니라 알코올과 거의 다를 바가 없는 에테르를 연료로 해서 이 램프를 켰단 말이죠. 그래서 영사기에 걸린 필름을 필름 바로 뒤에서 이 램프를 환하게 켜놓고 이제 영상을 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거의 뭐 미친 짓이나 다름이 없지만 당시에는 이 주로 극장 조명을 뭐 일반 공연이라고 해도 이런 식으로 연료 램프를 많이 사용해서 썼기 때문에 다들 뭐 그러려니 한 거죠. 그러다가 결국 이게 불이 붙게 되는 겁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대형 화재 사고가 터지니까 사람들이 극장에 가서 영화 보는 그 재미가 아주 입맛이 싹 가셔버리는 겁니다. 아니 뭐 영화가 뭐라고 목숨까지 걸고 가서 볼 일 있나요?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해서 영화는 아주 위험한 구경거리다 라는 인식이 확산이 되고요. 또 영화 산업 역시 빠른 속도로 위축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영광스러운 첫 상영회를 개최한 지 딱 십 년 만인 천구백오 년 뤼미에르 형제는 결국 영화 제작 중단을 선언하고 마는 것이죠. 십 년 동안 정말 잘 노른 거죠. 하지만 돈을 자루에 쓸어 담았던 건 화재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인 약 일 년 오 개월, 뭐 그 정도가 피크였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영화를 향한 인류의 꿈이 완전히 다 불씨가 꺼져버린 것은 물론 아니겠죠. 뤼미에르 형제의 영화를 통해서 새로운 영감과 새로운 가능성을 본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그중 한 명, 이 직업이 파리의 마술사였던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이름과 작품을 영화사에 길이 남기게 되는데요. 자, 그가 영화를 가지고 무슨 짓을 벌였는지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교수의 강의 노트는 유튜브를 통해서 슬라이드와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신교수의 강의 노트를 검색해보세요.